마가복음 십사 장 이십이 절부터 이십오 절까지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들이 먹을 때 예수께서 떡을 가지사 축복하시고 떼어 제자들에게 주시며 이르시되 받으라, 이것은 내 몸이니라 하시고 또 잔을 가지사 감사기도 하시고 그들에게 주시니 다 이를 마시며 이르시되 이것은 많은 사람을 위하여 흘리는 나의 피 곧 언약의 피니라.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가 포도나무에서 난 것을 하나님 나라에서 새 것으로 마시는 날까지 다시 마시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죽으심을 예고한 말씀이죠. 이번에는 그 앞에 있는 십이 절부터 제가 몇 절 읽습니다. 무교절의 첫날 곧 유월절 양 잡는 날에 제자들이 예수께 여짜오되 우리가 어디로 가서 선생님께서 유월절 음식을 잡수시게 준비하기를 원하시나이까 하매 예수께서 제자 중에 둘을 보내시며 이르시되 성내로 들어가라. 그리하면 물 한 동이를 가지고 가는 사람을 만나리라. 그를 따라가서 어디든지 그가 들어가는 그 집 주인에게 이르되 선생님의 말씀이 내가 내 제자들과 함께 유월절 음식을 먹을 나의 객실이 어디 있느냐 하시더라 하라. 그리하면 자리를 펴고 준비한 큰 다락방을 보이리니 거기서 우리를 위하여 준비하라 하시니 제자들이 나가 성내로 들어가서 예수께서 하시던 말씀대로 만나 유월절 음식을 준비하니라. 아멘. 저희 집안은 뭐 우리나라에 어, 살던 뭐 거의 모든 분들이 다 그랬죠. 조선시대, 그 앞에 고려시대를 다 통틀어서 우리나라는 불교가 수백 년 동안을 그렇게 지배하던 그런 나라였습니다. 그래서 저희 집안뿐만 아니라 대부분의 사람들이 종교가 뭐냐 그러면 불교다 이렇게 다 얘기했습니다. 그런데 불교 이전에는 우리나라가 샤머니즘이었습니다. 그 전에는 토테미즘도 있었고 애니미즘도 있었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원래 우리나라는 오천 년 전부터 샤머니즘이 전통 종교죠. 불교는 아닙니다. 불교는 전래된 종교입니다. 기독교도 마찬가지죠. 기독교가 들어온 지는 지금으로부터 한 백사십 년, 백삼십 년, 캐톨릭은 그거보다 조금 더 일찍 들어왔습니다. 그러나 우리나라의 종교의 형태를 그대로 그래도 좀 가지게 된 것은 기독교는 한 백삼십오 년, 백사십 년, 그러니까 갑오경장 그 이후 그 정도 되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아, 그리고 그 종교가 본격화된 것은 한국전쟁 이후에 평양의 그 신학교가 이제 주의 종들을 배출해내고, 그리고 그곳에서 꽃을 피우고 피란 온, 피난을 내려온 우리 믿음의 선배들이 이 남한 땅에, 그러니까 대한민국에 복음을 심고 어, 그렇게 번성하게 했습니다. 그래서 어, 부산에서 영락교회 유명하죠. 그리고 전라남도가 그 예전에는 거의 구십 퍼센트가 예수를 믿는 그런 은혜가 있었습니다. 지금은 그렇지 않습니다. 지금은 많이 변했습니다. 어쨌든 그렇게 기독교가 뿌리를 내리고 복음이 전해지고 그랬죠. 저희 가정도 마찬가지입니다. 충청남도는 감리교가 많았습니다. 배를 타고 선교사님들이 해안으로 이렇게 많이 오셨습니다. 그래서 기독교는, 충청도는 감리교 선교사님들을 통해서 그래서 감리교가 많이 세워졌습니다. 복음이 전해지고 그랬죠. 저희 가정은 저희 할머니 할아버지부터 삼 대, 저희 밑으로, 그래서 지금은 오 대째 예수를 믿는 그런 가정입니다. 저희 할아버지께서 예수를 잘 믿으셨습니다. 그래서 어느 날 할아버지께서 서울에 가보니까 소망교회라는 곳이 있는데 종탑이 너무 멋있는 거예요. 종탑이 너무 멋있어요. 높이 세워진 그 종탑이 너무 멋있어서 나도 좀 종탑을 우리 교회에 해야 되겠다. 그런데 종탑이 어떻게 생겼는지 아무도 모릅니다. 그때 당시에. 그래서 서울에서 종탑을 만드셔가지고 그때 당시에, 그 오래전인데 그 종탑을 대전까지 공수해서, 그래서 대전에서 가장 높은 종탑을 그렇게 세웠던 분이 저희 할아버님이시죠. 하나님께서 아마 그 헌신과 순종을 보셨던 것 같습니다. 잘 몰랐지만, 잘 몰랐지만 성경에 대해서 그렇게 큰 지식이 없었지만, 잘 몰랐지만, 그러나 하나님 앞에 순종했던 그 순종을, 그 헌신을 하나님이 기억하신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 가정에만 목회자가 넷이나 있습니다. 육남매 중에 넷이 목회를 합니다. 또 우리 당대에 목사들이 몇 명 있나 봤더니 일곱 명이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할아버지의 그 할머니의 헌신을 보신 것이 아닐까. 그래서 돈이 많거나 권력이 있는 그런 가문이나 가정은 아니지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 주시고, 그래서 우리는 모든 가족들이 다 만나면, 그 많은 가족들이 만나면 사돈의 팔천이 다 목회자입니다. 그래서 모일 때마다 부흥회가 일어납니다. 모일 때마다 천국 같은 은혜를 경험합니다. 모일 때마다 예배 드립니다. 예배 드릴 때 찬송하면 그 찬송 소리가 멀리 천국에서 들리는 것 같은 아름다운 화음입니다. 저는 그래서 참 감사하고 살아갑니다. 얼마나 좋은지 모릅니다. 여러분, 잘 모르지만 성경에 대해서 신학에 대해서 잘 모르지만 엄청난 위대한 헌신을 한 것은 아니지만 그런 헌신을 통해서 하나님은 축복하시고 천국을 맛보게 하시고 하나님 기뻐하시는 인생을 살게 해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저와 여러분 모두에게도 이 땅의 모든 교회 가운데 이런 헌신이 일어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성경에는 기독교 역사에 정말 길이 남을 만한 헌신을 한 그런 두 가정을 오늘 성경이 우리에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기독교 역사에 가장 위대한 헌신을 한 예수님의 성만찬을 오늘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성경이 우리에게 헌신에 대해서 말씀한 두 사람을 오늘 예수님께서 고난주간 다섯째 날 우리에게 소개하고 계신데, 첫 번째 사람은 나귀를, 나귀를 헌신한 사람입니다. 예수님께서 예루살렘 입성을 하시는데 뭘 타고 가셔야 되느냐? 제자들에게 저 가다 보면 나귀가 있을 것이다. 주가 쓰시겠다 하라. 주가 쓰시겠다 하라. 여러분, 그 말 듣고 나귀 내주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예수님이 누구신지 잘 알지 못했지만 그분이 누구신지 잘 몰라요. 그분이 하나님의 아들이신지 정말 그리스도인지 잘 모르겠어요. 그런데 주가 쓰시겠다 하라 그랬는데 그냥 내줬다는 것입니다. 순종은 그런 것입니다. 일일이 묻고 따지고 분석하고 모든 상황을 완전히 이해한 다음에 그 다음에 하는 것이 순종은 아닌 것 같습니다. 순종은 주가 쓰시겠다 하라, 잘 모르겠지만 그냥 드리는 거예요. 두 번째의 헌신을 한 사람이 성경에 기록됩니다. 다락방의 주인공이죠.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묵겠다 그러셨어요. 오늘 십사 장 십사 절 말씀을 보면 참 재밌습니다. 어디든지 그가 들어가는 그 집 주인에게 이르되, 어디든지, 그러니까 특정한 집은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어디든지 그가 들어가는 그 집 주인에게 이르되, 선생님의 말씀이 내가 내 제자들과 함께 유월절 먹을 나의 객실이 어디냐 그러셨어요. 예수님께서, 예수님께서 어떤 집에 그냥 아무, 아무데나 네가 만나는 어디든지 가서 나의 객실이 어디냐 그랬어요. 예수님 참 뻔뻔하죠? 나의 객실이 어디냐.
그리하면 자리를 펴고 준비한 큰 다락방을 보이리니 거기서 우리를 위하여 준비하라 그러셨어요. 이유를 잘 몰랐습니다. 자기의 다락방을 왜 예수님께서 나의 객실이라고 하는지 몰랐습니다. 그런데 그냥 주가 쓰시겠다 그랬더니 내드린 거예요. 여러분, 그 다음에 무슨 일이 일어났느냐? 이 다락방은, 이 다락방은 예수께서 마지막 이 땅에 오실 때에 사단의 권세를 심판하시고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실 것인데, 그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시기 전에 가장 중요한 교회의 산실이 되었던 것입니다. 이곳에서 백이십 문도들이 하나님 앞에 모여서 뜨거운 마음으로 전혀 기도에 힘쓸 때 성령 하나님이 역사하셨다. 신약시대의 가장 위대한 교회가 탄생되었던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순종과 헌신을 통해서, 이 위대한 순종과 헌신을 통해서 이 땅에 교회가 세워지는 산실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교회는, 교회는 순종과 헌신을 통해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세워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우리가 예배드리는 이 예배당도 청소 용역을 맡은 어떤 사람들이 와서 날마다 청소하는 것이 아니에요. 우리 교회는 굉장히 큰 교회입니다. 건물이 참 큽니다. 이 구석구석을 누군가가 헌신하심으로 이 교회가 세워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주의 몸된 교회는 누군가의 순종과 헌신을 통해서 교회는 이천 년 역사를 가지고 지금도 건재하고 있다는 것이에요. 하나님은 그런 사람을 쓰시죠. 마가 요한의 다락방이라고 우리는 그렇게 말합니다. 다시 말해서 한 여인의, 한 여인의 헌신을 통해서 그 여인의 아들이었던 마가가 위대한 복음을 전한, 마가복음을 기록한 위대한 사도가 되었던 것이에요. 뿐만 아니라 이 여인의 오라비는 여러분이 아시는 것처럼 안디옥 교회를 세우고 안디옥 교회를 통해서 엄청난 선교의 역사를 이룬 바나바였던 것입니다. 어떤 한 사람의 위대한 헌신과 순종을 통해서 그 가문이 복을 받고 교회가 세워지고 교회가 복을 받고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진다. 성경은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 고난주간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순종과 위대한 헌신을 할 수 있는 동기가 저와 여러분 모두에게 마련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잘 알지 못했지만, 잘 알지 못했지만 하나님 앞에 귀한 헌신을 합니다. 높은 탑을 세워 세워드리면서 하나님 앞에 감사한 그 한 남자, 한 사람을 통해서 그 가문의 복음을 전하는 일곱 명의 목회자들이 세워집니다. 잘 알지 못했지만 주가 쓰시겠다 하라. 그래서 그 다락방을 내준 한 여인을 통해서 이 땅에 이천 년 동안 위대한 교회가 세워지고 수도 없는 사람들이 구원을 받게 되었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새벽에 모여서 예배합니다. 고난주간 그 주님의 그 은혜를 묵상하고 우리가 예배를 드립니다. 그 은혜를 묵상하고 예배하는 우리 모두가 하나님 앞에 순종과 헌신을 결심할, 결심할 수만 있다면 저와 여러분의 모든 가정과 가문을 하나님께서 기억하시고 반드시 축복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가장 위대한 헌신은 예수님의 헌신입니다. 예수님의 순종입니다. 오늘 예수님께서는 제자들과 함께 성만찬을 준비하시고 계십니다. 여러분, 성만찬은 기쁨의 만찬이 아니에요. 물과 피를 다 쏟으실 것을 예수님은 이미 다 알고 계셨습니다. 예수님의 헌신과 예수님의 순종을 통해서 이 땅에 있는 모든 피조물들이 구원을 얻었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예수님의 성만찬은 그러므로 자기 죽음의 예고편이었습니다. 여러분, 성만찬은 그러므로 예수님의 죽으심과 다시 살아나심을 기억하고 많은 사람들에게 전하는 그런 의식이 되어야 한다고 우리는 그렇게 배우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성만찬을 통해서 자기 죽음, 자기 희생, 자기 순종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성만찬을, 그 예식을 거행할 때마다 자기 죽음을 결단해야 되는 것이에요. 세상에 대한 탐욕과 교만을 쳐서 복종시키고, 세상에 대하여는 죽고 하나님에 대하여는 사는, 죄에 대하여는 죽고 의에 대하여는 사는 그런 역사들을 날마다 우리가 경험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이 새벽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이 시간 헛되이 보내지 아니하고 우리가 순종과 희생을 결단할 수 있는, 예수 따라 자기 죽음을 결심할 수 있는 그런 여러분 모두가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다 찬양 하나 하십시오. 백오십 장, 백오십일, 백오십 장 찬송입니다.
일 절, 이 절, 삼 절. 갈보리 산 위에 십자가 섰으니 주가 고난을 당한 벼라. 선함 십자가를 내가 사랑함은 주가 보혈을 흘림이라. 최후 승리를 얻기까지 주의 십자가 사랑하리. 빛난 면류관 받기까지 험한 십자가 붙들겠네. 멸시천대 받은 주의 십자가에 나의 마음이 끌리도다. 귀한 어린 양이 세상 죄를 지고 험한 십자가 지셨도다. 최후 승리를 얻기까지 주의 십자가 사랑하리. 빛난 면류관 받기까지 험한 십자가 붙들겠네. 험한 십자가에 주가 흘린 피를 믿는 마음으로 바라보니 나를 용서하고 내 죄 사하시려 주가 흘리신 보혈이라. 주님, 최후 승리를 얻기까지 주의 십자가 사랑하리. 빛난 면류관 받기까지 험한 십자가 붙들겠네. 기도하십시다. 우리가 십자가를 사랑하는 이유는 십자가는 날 구원하신 하나님의 은혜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십자가는 순종과 희생의 징표입니다. 십자가는 순종과 희생의 흔적입니다. 우리가 왜 십자가를 사랑하는가 하면 십자가는 나를 살리셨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십자가가 세워지는 곳에 구원의 은혜가 임합니다. 십자가가 있는 가정에 구원의 은혜가 임합니다. 십자가는 자기 죽음입니다. 내가 죽으면 교회가 살고, 내가 죽으면 가정이 살고, 내가 살면 교회가 죽습니다. 내가 살면 가정이 죽는 것입니다. 십자가는 자기 죽음의 징표입니다. 구원의 은혜입니다. 오늘 우리가 이 십자가 예수님의 성만찬을 기억하고 순종과 희생을 결단할 때 내가 죽으면 다 살아나는 역사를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주님, 내가 세상에 대하여 죽고 죄에 대하여 죽고 교만과 탐욕에 대하여 죽고, 그리고 그리스도 예수께서 그 이름이 높아지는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주여 한번 크게 부르고 결단하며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여.